농민들의 살림살이가 나아지지 않는 데는 농업 관련 기업들의 횡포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요 농기계와 농자재 업체들의 가격 담합이 잇따라 적발되고 있는데 말 그대로 농민들의 등골을 빼온 셈입니다. 조현성 기자입니다.
모내기철을 맞아 농촌 들녘 곳곳에서 기계소리가 쉼없이 들려옵니다. 기계라도 없으면 이미 농사는 엄두도 내지 못하게 된 현실. 농민들은 수천만 원짜리 농기계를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구입하고 있습니다.
농사를 짓고 또 이 농민이기 때문에 농사를 안 질 수 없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농기계를 사가지고 농사를 짓는 거죠. 부담이 가도.
최근 공정거래위원회에 적발된 농기계 제조 판매사들은 지난 2002년부터 10년 넘게 트랙터와 콤바인 등 주요 농기계의 가격을 서로 짜고 올려 팔아왔습니다. 심지어 소모품인 농기계용 타이어 가격 담합까지 기업들은 제2속만을 챙겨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해에는 비료와 농약, 비닐하우스용 필름 판매 업체들의 가격 짬짬이 사실이 들통나기도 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농업 생산에 드는 경영비는 지난 2009년 이후 큰 폭으로 올랐고 특히 이 가운데는 농기계 비용의 상승분이 60% 가까이 차지했습니다. 시장을 사실상 독과점하고 있는 기업들이 정치적 약자로 전락한 농민들을 또 한 번 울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현성입니다.